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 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저희 사무실 인근에 있는, 저희 사무실이 사창동이에요. 앞에 골목길 있는데 그걸 건너면은 봉명동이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데는 봉명동이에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지금 앞에 여기 보이시는데 여기 기업은행 보이시잖아요. 요 도로가 여기 철탑도로라고 합니다. 철탑도로라고 하고요. 여기서 저기 하얀 색깔 높이 서 있는 건물, 거기 앞에가 봉명사거리. 지금 저기 건물 짓고 있는데 월드피아가 여기 사창사거리. 요 도로가 1순환로예요. 늘 얘기했지만 요 도로 한 바퀴 돌면은 이제 청주 한 바퀴를 크게 돌 수가 있습니다. 이 지도상의 청주 이제 한가운데 있는 동네입니다. 교통편이 좋아서 임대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임대 건물도 상당히 많고요. 손님도 상당히 많고 그런 곳이에요. 여기 앞에 기업은행, 옆에 주민센터, 여기는 철탑도로. 초등학교는 뭐 봉명초등학교가 바로 요 도로에서 좀 가면은 이제 봉명초등학교, 앞쪽으로 해서 봉명중학교, 뒤쪽으로 봉명고등학교, 청주고등학교죠. 예, 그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요 인근에 있는 4층 다가구 주택입니다. 특이할 점은 제가 기존에 이제 소개시켜 드렸던 거는 뭐 1종 주거지역, 2종 주거지역 이런 건데요. 여기는 준주거지역이에요. 여기 앞에 메인도로 옆에 있는 요쪽에 있는 건물이고요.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건물까지가 준주거지역일 거예요. 그 옆에부터는 이제 뭐 2종, 상업지구 다음에 상업지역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데가 이제 준주거지역. 건폐율도 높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다른 거 건물을 질 적에도 훨씬 좋은 준주거지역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물이고요. 여기 이제 하얀빌이라고 이 건물입니다. 들어가기 전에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75평이에요. 대지가 75평이고요. 건축 면적이 여기 51평. 그러니까 딴 데 같았으면 이렇게 질 수가 없죠. 더 줄여야 되는데 여기 이제 준주거지역이다 보니까 70%까지 그래서 더 넓게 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층, 3층, 4층에는 이제 45평씩 이렇게 되어 있고요. 1층에 주차장, 2층에 원룸 4개, 투베이 1개, 이렇게 5개 들어가 있고요. 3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4개, 투베이 1개, 이렇게 해서 총 10가구가 들어가 있고 원룸 8개, 투베이 2개, 4층 주인 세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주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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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5개, 6개, 7개 이렇게 여기까지. 땅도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그리고 넓게 질 수가 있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들어오시면은 계단이 있고요. 창고. 여기 지금 출입문에서 여기 들어오는 데가 조금 넓은 편이에요. 다른 데보다. 버스편이나 이런 거는 바로 앞에 나가면 있고요. 이렇게 이제 201호부터 해서 205호 임대가 다 나가 있죠. 사진으로 첨부하겠습니다. 여기 3층 원룸 4개, 투베이 1개. 마찬가지로 임대가 다 나가 있죠. 그래서 찍지를 못해요. 여기 세입자분들이 살고 계셔가지고. 그 다음에 4층은 이렇게 철문으로 해서 막아져 있고요. 옥상 이제 단독으로 이제 사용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4층. 여기가 45평이니까요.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면은 여기 현관 자체가 일단 넓습니다. 보시면 금방 찍을게요, 사장님. 네, 네. 네, 이렇게 거실이 상당히 넓어요. 네. 예, 제가 잘 피해서 찍을게요. 네, 이렇게 있고, 이쪽에 이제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앞에가 이제 아까 말한 이제 큰 도로고요. 이렇게 거실도 넓은데 이제 주방까지 하면 엄청 넓어요. 이렇게 이쪽에. 그 다음에 여기 주방 쪽에도 마찬가지로 베란다, 넓은 베란다가 있고요. 이 주방. 그 다음에 여기 입구에서 들어오시면은 이쪽이 안방이에요? 아니죠, 그죠? 예, 여기 작은 방이에요. 작은 방인데도 상당히 넓어요. 여기 지금 짐이랑 여기 장롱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그런데 여기 이제 넓다 보니까 다 방들이 다 넓다는 거. 그 다음에 거실, 욕실. 욕실도 넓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45평 이상이니까요. 다 넓어요. 그 다음에 주방 옆쪽으로 해서 작은 방. 예. 작은 방도 다른 이제 주인 세대에 비하면 작은 게 아닙니다. 넓어요, 여기도. 그 다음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한 50평 넘을걸.
50평이요? 예. 여기 이제 주인 세대. 이렇게. 여기 보면 상당히 넓죠? 그 다음에 안방, 욕실. 욕실도 다른 데보다 또 훨씬 넓죠. 또 방에 있는 욕실인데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넓은지. 이렇게. 끝도 없죠? 네. 저 옥상 갔다가 갈게요.
예, 예.
네, 그리고 전화 드릴게요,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옥상. 엄청 넓어요. 지금 줬으면 아마 뭐 4층에 이제 뭐 원룸이나 투베이 이렇게 하나 뺐겠죠, 또? 이렇게 옥상, 옥상, 이렇게.
이게 이제 화단 이렇게. 그 다음에 옥상에도 이렇게 이제 수도가 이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한 여기 그 메인 도로, 여기 저기 지금 짓고 있는 데가 사창사거리, 저기 보이는 베리굿, 저쪽이 이제 봉명사거리. 지금 저기 보이시는데 지금 아파트 올라가잖아요. 저기 SK뷰 앞에가 봉명초. 바람이 엄청 부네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은 여기는 이제 75평이고요. 대지가. 그다음에 준주거지역 총 139평이에요. 건평은 이제 51평이고요. 네, 층당 이제 일단은 45평씩으로 다 되어 있고요. 각 층에 원룸 4개, 투베이 1개. 2층, 3층 똑같고요. 그래서 원룸 8개, 투베이 2개. 그 다음에 4층 45평 이상 되는 주인 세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철탑도로 바로에 있고요. 바로 인근에 있어요. 세는 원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100이나 200, 그 다음에 월세는 이제 25 정도, 그 다음에 이제 27만원 들어온 데도 있고요. 지금 마찬가지로 청주가 지금 월세가 한 10만원 정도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논다 그러면은 30만원, 35만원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다 기존에 이제 들어오셨던 분들. 그 다음에 투베이는 500에 40. 지금 원룸이 새거가 55만원이에요. 여기가 25, 30 받을 적에 새 건물이 40이었는데 지금 이제 55만원. 여기 35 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현재는 이제 25만원 정도. 그 전세가 이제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투베이는 5천에 7만원, 원룸은 3,500에 5만원. 그러니까 기존에 놨어도 원룸은 3,500, 3,500이 월세는 30 정도. 근데 여기 이제 계시는 분이 이제 공실보다 싸더라도 일단 놓고 보자, 이런 이제 생각이 이제 있으신 분들이고, 그러니까 좀 저렴하게 실이 좀 많이 들어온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는 지금 한 230 정도 들어와 있고요. 보증금은 8,500 정도 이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인 세대 거주하고 계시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준주거지역에 있는 봉명동 4층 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건희네집 이건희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